안녕하세요, 테리호입니다. 미스테리 호러, 줄여서 테리호죠. 드디어 도착한 이 흑백 세계였을까요? 아무튼 겨우겨우 얻은 흑백 세계에서 뭘 얻을 수 있을까요? 이펙트 혹은 이벤트를 볼 수가 있겠죠. 근데 내 기억으로는 여기서 분명히 이벤트였던 걸로 기억해요. 특별한 이펙트는 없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내 기억으로, 내 기억에 맞다면 여기서 이동하다가 괴상한 것들 날아다녔는데 아무것도 없군요. 순백의 세계입니다. 허, 요것 봐라. 마치 나의 소창과 대창처럼 생겼군. 아주 아름다워. 그만해. 마치 저런, 저런, 저런 식으로 꼬여있으면은 미로 같잖아. 아, 그 지옥문 때문에 미로 울렁증이 생길 것 같습니다. 다신 쳐다보도 싶, 쳐다보고 싶지도 않군요. 다시 만나지만 말 것. 이대로 오면 뭐가 있을까? 좋아요. 뭐가 있네요. 페이크였어요? <laughs> 아, 이런 젠장. 자, 그럴 수도 있죠. 유메니키를 하면은 어떤 이펙트라도 그냥 별별 이펙트라도 다 특별하게 보인답니다. 그게 중증일까요? 아니요. 정상이거든요. 자, 근데 말끝마다 자자 하는 버릇 좀 고쳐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자신감 됐습니다. 어? 이 누구였지? 잠깐만! 얘였나? 하면은? 그러네? 아, 얘가 모노코입니다! 모노코. 신호등에서 빨간색으로 하면은 이런 괴상망측한 모습으로 변하거든요. 사고라도 당한 걸까요? 알 수가 없습니다. 다시 원상복구하면은 볼 수는 없어요. 살짝 흐리멍덩하게 생겼는데 이 아이도 만약 마도치기랑 뭔가 연관이 있다면 글쎄요. 그리고 그때 그 신호등 그 도로 변에서 죽었던 스미 누구였지? 그 초록색 그 시체씨랑 뭔가 연관이 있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누굴까요? 모노코. 그래도 생긴 거는 귀여워요. 단지 신호등만 키면 매우 불길하게 생겼답니다. 반대로 가면 또 뭐가 있었던, 반대로 가도 똑같네. 아마 이 모노코랑 같이 살고 있는 애가, 얘가 한 명 있었어요. 누구였지? 모노에였나? 에, 모노에? 모노에 맞을 겁니다. 근데 모노코는 그래도 살짝 귀요미, 귀요미가 느껴지는데 모노에는 흔히들 말하는 싸가지가 없어 보입니다. 이런 말씀해서 죄송해 보이는데 진짜 싸가지가 없어 보여요. 좀 기분이 나빴거든. 모노에를 처음 봤을 땐. 비웃는다고 해야 되나? 뭔가 줄 것 같아지만 아무것도 없어서 제기를. 모노에만 보고 바로 나가도록 하죠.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진짜 없을까? 모노에 노예, 모노에, 전 당신의 노예입니다. 제발 나타나주세요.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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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저, 저, 저거, 저기, 저건 같구만. 아니었어? 제발요! 모노에 씨, 나타나주세요. 꼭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 진짜 꼭 한번 만나고 싶어요. 당신이 어딨나요? 흠, 내 내년을 발견하는 순간 식칼을 꺼내들겠어. 각오하고 있으라고. 이봐, 배 씻고 기다려라. 야, 뭘 쳐다봐.
아, 아닌데요.
방금 나 쳐다봤지?
아닌데.
쳐다본 거 맞잖아.
아닌데요.
진짜 쳐다봤잖아.
아닌데!
흠. 하... 저기 아무리 봐도 말이... 어? 어? 어, 저 녀석을 죽이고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 거였어. 맞아. 기억났다. 도망가 찾았습니다. 어, 꼭 한번 다시 만나고 싶었어요. 모노코, 아니, 모, 모노에. 이리 오시오. 이리 오세요. 음. 아니, 이 녀석이 얼굴 한 번만 비치고 사라져? 네가 아주 간땡이가 부었구나. 한 번만 더 찾아볼게요. 네가 정녕 간땡이가 부었구나. 내가 너한테 쌓인, 내가 너한테 쌓인 게 좀 많아서 말이야. 꼭 한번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 혹시 밖으로 나가면 그 녀석 또 있을까요? 어, 또 있군요. 다행입니다.
뭐가 뒤가 가려운데.
기분 탓입니다. 어어어, 이 느낌 뭔가 익숙해. 기분 탓이에요. 저를 위해서 한 번만 죽어주는 건 어렵지 않잖아요.
그만하세요! 아야!
<laughs> 모노코? 아니 모노에? 모노에? 모노에 라디아 잘 논단다. 우리 같이 놀아보자. 모노에 어디니? 어라, 이럴 리가 없는데. 어, 저기 있군요. 우리 그동안 즈또 함께였잖아. 어, 그러지 마세요. 이봐, 어딜 도망가. 내가 널 찾으려고 무려 사십 분이나 말아먹었다고. 헤이 보이, 내가 그렇게 간단히 죽일 것 같아? 호호, 아니, 난 이 순간을 즐길 거야. 네가 공포에 떨면서 벌벌 떠는 모습을 나는 온, 아주 음, 아주 깊은 맛으로 음미할 거야. 계속 그렇게 두려워하라고, 친구. 어때? 뒤가 가렵지 않나? 뒤가 무섭지 않나? 어? 어? 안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임마!
그렇게 복수 뒤에 찾아오는 쓸쓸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다. 또 잠깐만, 왜 이 부분이 나오지? 아, 죄송합니다. 여튼 어, 드디어 좀 상쾌해졌군요. 아유, 다행입니다. 자, 볼일은 다 마쳤으니까 깨도록 할까요? 너무 세이브를 안 한 것 같아. 지금 프로그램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세이브부터 하죠. 아유, 정말 지치는 하루였다. 아유, 꼭 그렇게 그 녀석을 죽여야만 했을까? 난 솔직히 사십 분 동안 자전거 페달 밟으면서 뺑뺑 도느라 너무 귀찮았는데 굳이 그 여자애 한 명 죽이겠다고 그 발악을 피다니. 하여간 플레이어도 속이 참 좁다. 음, 근데 솔직히 아까 건 제가 생각해도 제가 너무 속이 좁았어요. 모노에 미안해. 아무튼 모노의 얼굴을 한번 봤는데요. 모노가 상당히 새침대기처럼 생겼죠. 상당히 까탈스럽게 생겼습니다. 두 가지 썰이 있어요. 음, 마도가 상당히 동경했던 여자애라는 썰도 있는데 반대로 마도를 상당히 멸시했던, 상당히 우습게 봤던 여자애라는 썰도 있었네요. 물론 해석은 여러분들 마음대로. 자, 이번엔 어디를 가볼까요? 몇 분이 지났을까요? 한 팔 분이 지났나? 팔 분 동안 떠드는 것도 힘들구만. 이제는 소재가 없어요. 소재! 아, 다행이야. 말할 소재가 떨어질 참에 드디어 나타나줬구나. 정말 반갑습니다. 고사리 사막. 고사리 사막. 고사리 사막? 감사합니다, 고사리 사막. 제발요. 여기에 분명 이펙트 하나 있었는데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살짝 미로랑 비슷한 형식으로 돼 있어서 가기가 살짝 까다로워요. 잠깐만, 근데 이대, 이, 이거 이대로 위로 가면은 분명 뭔가 마을을 봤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 안돼. 다 막혀있구만. 음. 어? 아, 아니었어. 뭔가 물체가 놓여져 있는 거는 투, 투디인데 어떻게 길 막혀있는 건 쓰리디냐. 이런 것도 보세요. 한번 보세요. 이런 것도 보십시오. 어? 이건 쓰리디야? 아니, 이건, 이, 이, 이건, 이건 쓰리디야? 아니, 뭐 이런, 아니. 아닙니다, 여러분. 아니, 그럴 수도 있죠. 토템 자체가 얼마나 큰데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자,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안 보입니다. 그야말로 답이 없군요. 아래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가는군. 저, <laughs> 아, 길이 하나밖에 없어. 저기로 갈 수밖에 없어. 음. 아래쪽으로는? 아래쪽으로는 못 가고, 그 다음에 옆으로. 옆도 막혀 있습니다. 이거 선택지가 하나밖에 없구먼. 자, 위로 가죠. 눈을 크게 뜨고 봅시다. 뭐 하나는 있을 거예요. 설마 여기서 막혔을라고. 자, 아니면 토템을 조사하면 뭔가 새로운 것이 나올지도 모르니.
아닌가? 오, 잠깐만, 요런 길이 있었네. 아, 토템도 아주 잘 막혀 있었던 게 맞네요. 내가 못 본 거였네. 저 구멍은 뭡니까? 난 오브젝트를 얻고 싶었는데 들어가도 되나? 제발 불길한데? 근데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습니다? 내가 이걸 보고 그거라고 했었는데 말라 비틀어 죽을 지경인 원숭이 한 마리랑 개구리 한 마리. 내가 이걸 보려고 여기까지 왔단 말이야! 다행이군요. 리젠 되진 않습니다. 최소, 최소한의 양심은 있군. 아, 정말 다행이야. 근데 내가, 내, 내, 근데 내가 방금 뭘 봤지? 방금 그거 뭐였지? 무슨 의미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 정신건강에 해로운 게임은 그만하고 가서 티비나 보라는 건가? 어, 만약 그런 거라면 정말 친절한 게임이로구만. 으. 이 길도 은근히 어렵군요. 찾아갈 수는 있을까요? 나 이거 오늘 안에 못할 것 같은데. 아하, 이런 길로 있었네. 좋아, 좋아, 좋아. 느낌이 좋아. 아주 청량해. 오케이. 됐습니다. 됐는데, 됐는데, 안 돼. <laughs> 아, 아니야. 옆으로 갈 수가 없군요. 마도, 넌 나에게 너무 많은 것을 줬어. 넌 나에게 너무나도 많은 고문을 했어. 희망 고문. 여기가 어딜까요? 뭔가 저쪽으로도 갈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오, 그래, 맞아. 이런데 뭐 길이 보였어. 좋았어, 좋아, 좋아. 길이, 좋아, 좋아. 길이 보인다. 유레카. 됐어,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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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위로 가요, 위로 가요, 위로 가봅시다. 뭐가 있니? 뭐가 보이니? 마도, 뭐 좀 보이나? 위를 봐도 옆으로 봐도 고사리 내지 연가시밖에 안 보입니다. 이대로 위로 가면은 다른 마을로 갑니다. 이펙트가 필요한데요. 어디 있을까요? 오늘 안에 찾을 수 있을까요? 다시 원점입니다. 그냥 혀 깨물고 죽어버릴까? 아니, 이런 길도, <laughs> 잠깐만, 이런 길도 있었네. 이런 길은 왜 내가 왜 못 찾, 내가 왜 못 찾았지? 하지만 고사리와 연가시는 여전하군. 어, 이제는 지겹, 이젠 정말 지겨워집니다. 요건 자, 요건 자세히 보니까 뭔가 Y 염색체 같고 엑스와이 염색체 같기도 하고. 수건, 아니 두건, 두건이었나 수건이었나 타올이었나. 제발 어딨나요? 그래, 타올이었나? 아니야, 수건이었나? 얘 이름이 뭐였지? 수건? 두건? 타올? 뭐든 좋으니까. 어, 근데 여기 갑자기 이렇게 횡량한 사망이 됐어. 뭐 썩 좋지 않습니다. 뭐가 나타날 것 같은데. 자, 그리고 말끝마다 자자 하는 거 좀 고치자. 테리호야. 막혔어.
맵은 더 넓어졌고 길은 더 찾기 힘들어졌네요. 아주 좋군. 잠깐만, retire 되는 것 같아. 아니지, 리, retire 될 리가 없지. 내가 방금 오른쪽으로 나왔는데 왼쪽으로 쭉 가면 분명히 막다른 길이 있을 거 아니야. 야, 설마 막다른 길을 없애버렸어? 야, 이거 그럼 이래저래 찾아야 되는 거야? 아하하하. 끝이 없어. 이대로 밑으로 가면 뭔가 나올까요? 아니군요. 아, 아, 괜찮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이렇게 새로운 배경이라도 보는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 자세히 보니까 저 모래가, 저 모래 한 픽셀당 뭔가 컨트롤 C, 컨트롤 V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설마 그럴 리가요. 제작자도 설마 귀찮다고 그런 짓을 했겠어? 그냥 배경이 하도 이렇게 자주 보다 보니까 전부 다 비슷하게 보이는 겁니다, 여러분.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거 아니지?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거 아니지? 오, 여기 뭔가 길처럼 생겼는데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진지하게 이 게임 그만둘까? 아니면 공략을 볼까? 안 되겠구나. 나와라 네이버! 네이버를 봤지만 뭔지 모르겠다. 영... 나의 심장이 너무 아파요. 아, 어디 있었나요? 당신을 찾았습니다. 날 찾았습니까? 그래요. 당신을 찾기 위해서 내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타올이었구나. 아, 그대, 당신의 품으로 한번 안겨볼래요. 어, 너무 따뜻하네요. 아, 너무 오래 걸린 거 아닙니까 이거? 자, 이펙트는? <laughs> 재채기를 하는군요. 아주 귀엽습니다. 타올은 뭘까요? 주변으로부터 날 지키고 싶다는 보호 본능? 글쎄요. 자, 그럼 이제 타올도 얻었겠다. 이래서 제가 아까 가보다가 말았던 곳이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요. 근데 그 부분 다시 제가 찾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거 정말 미스테리하구만. 정말 미스테리해. 분명 저 토템을 지났는데. 이거 이거 난 이걸 왜 굳이 이렇게 만들어놨는지 모르겠어. 아니 특별한 것도 없는데 이걸 왜... 어? 이런 길이 있었나? 어? 내가 지금까지 돌아다니면서 고사리에 눈깔이 있었나? 이럴 리가 없는데? 뭐야 이거? 뭐야, 야, 야, 이거 되게 불길하게 왜 그래? 어디 나가도록 하죠. 아니, 이런 공 집어넣기 꼴대 같은 것도 없었습니다. 새로운 게 있긴 있, 새로운 게 생기긴 생겼구만. 갑시다. 아, 그럼 저게 괜히 있었던 건 아니었네. 저게 뭔가 의미가 있긴 있었네요. 좋아, 뭔가 있다. Monument 비슷한 게 있다. 좋았어, 좋았어, 좋아. 이, 마도 네 허벅지가 좀 힘내야겠다.
아, 내가 플레이어를 잘못 만나가지고 이런 꿈이나 꾸고 있어.
음, 그럴 수도 있지. 원래 여기는 꿈, 여기는 마도츠키의 꿈속이라고는 하지만 플레이하는 건 플레이어 마음대로.
아, 이런 플레이어 인성이 글러먹었어.
흠흠. 괜찮습니다, 여러분. 테리호는 원래 이런 사람이니까요. 테리호는 근본부터 썩었어요. 네, 제가 인정합니다. 난 내가 썩었어. 가지요. 세상에 청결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깨끗한 사람 같은 건 없어요. 보죠. 세상에 벤치가 있네. 어? 앉을 수가 있네요. 잠깐만, 앉으면 뭔가 또 그냥 꼬집기만 하는군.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자전거로. 마음 같아서는 저기서 드립 하나 하고 싶었지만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갈게요. 아니, 저게 뭡니까? 포켓몬스터의 마자용처럼 생겼는데 근데 뭔가 말 걸면은 리젠 될 것 같아. 이펙트인가? 아니야 아니야, 그냥 가도록 하지요. 오, 야경을 보는 사람들이 있네요. 저 뭐지? 나비인가? 반딧불이? 아니면 나는 개똥벌레 인가요? 방금 뭐가 날아다녔는데? 이건 또 뭐야? 그냥 쭉 가도 되는 거겠지? 오, 꽃이 있군요. 부금이 사라졌습니다. 이대로 돌아가면 다른 것이 나타난다는 뜻인가? 그렇구만. 배경이 달라졌습니다. 여긴 또 어디야? 여긴 또 어디죠? 불길한데. 여기서도 뭔가 이펙트를 얻었었나? 아니, 남성이잖아! X 염색체를 보니까. 아, 잠깐만. X가 남자였고 Y가 여자였나요? 뭐 그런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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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 세상의 성별이 아닐지도 몰라요. 자, 혹시 몰라. 방금 저거는 여자처럼 생긴 남자일지 누가 알아? 아, 혹시 그건가? 진짜로 여자처럼, 여자처럼 이쁘장하게 생긴 남자는 저런, 염색체가 저런 식으로 생기지 않았을까요? 설마요. 뭐가 있다! 색깔이 다른데? 두건! 하하하! 수학이 있습니다. 정말 다행입니다. 이렇게 해서 얻은 건 하나, 둘, 셋, 넷, 석삼, 너구리, 오징어, 육개장, 칠면조, 팔칠이.
아니까? 이십 개 정도 많이 모았군요. 그래도 다행입니다. 잠깐만, 이대로 그냥 가기 뭔가 좀 아쉬운데 뭐 다른 게 있지 않을까요? 자, 뭔가 더 있을 겁니다. 이대로 갈 수는 없어요. 내가 지금까지 저 고사리 사막에서 보낸 시간만 몇, 시, 몇 분째인데 이거 수확이 있을 겁니다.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라든가, 들어갈 수, 이를테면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라든가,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라든가, 들어갈 수 있는 구간이라든가, 새로운 맵이라든가 그런 것들. 으아. 이거 뭐지? 특별한 게 아니었어. 좋아, 여기서 딱 십까지만 세자고. 딱 열 가지만 세고 안 나타나면은 내가 다른 데로 이동할게. 사, 하나. 시간 낭비였습니다. 그렇게 십 초를 세고 이십 초를 세고 삼십 초 정도 더 셌는데 저게 뭐야? 잠깐만! 이봐! 고양이다! 하하! 아! 하수구 찾으러 갔다가 고양이 어디로 갔어? 하수구 찾으러 왔다가 고양이 먹고 가지요. 아주 좋군. 자, 그럼 보니까 이십이 개 정도 모인, 아, 이십삼 개 정도 모였나? 상당히 많이 모였네요. 그렇다면 이제 두 개만 모으면 된다는 거잖아. 벌써? 아, 이게 바로 편집의 힘이로구만. 아, 그래 맞아. 편집하지 않으면 나 벌써 십 파트 넘었지. 하, 두 원을 볼까요? 유령이 됐네. 호, 혹시 유령이 되면은 주변에 있는 물체들을 통과할 수 있다든가 그런 거 있는 거 아니에요? 볼까. 말랑말랑 했고, 잘린모 타올 했었고, 피리 살찌기 했었고. 아까 제가 뭘 얻었죠? 고양이였나? 고양이 귀여워. 아, 맞아. 이 이펙트가 그거예요. 뭐지? 주변에 있는 오브젝트를 끌어모으는 이펙, 이게 그거였지? 그래 맞아. 이것도 생각보다, 생각보다 빠른, 생각보다 편리한 이펙트였어요. 제 기억에는. 자전거로 갑시다. 자, 그럼 이제 남은 게 마녀였나. 마녀까지 또 언제 얻으러 가지? 앞으로 남은 게 아마 마녀랑 뭐였더라? 나머지 하나는 기억이 안 납니다. 하지만 다음 파트에서 제발 끊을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군요. 다음 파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미스터리 호러 테리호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거 왜 이러니? 이거 왜 이러니?